지금 이런 문제에서 이런 표현 있잖아, 얘들아. 이런 에프엑스원이 에프엑스투일 때 엑스원은 엑스투이다. 이 명제, 대우 명제가 이거지. 대우 명제가 엑스원이랑 투랑 뭐 하면 엑스원, 투가 다르면 에프엑스원이랑 에프엑스투도 뭐 할 것이다? 다를 것이다 라는 게 니네가 이제 함수 이제 배울 때, 얘들아 함수 일, 어, 이 강 배울 때 일 대일 함수지, 얘들아. 이게 일 대일 함수. 일 대일 대응은 치역과 공역이 어떻다? 같다라는 조건도 좀 들어가줘야 일 대일 대응인데, 물론 그 이거는 이제 일 대일 뭐 대응이 되기도 하는데, 얘들아 그 따지고 보게 되면 일단은 뭐 그 너희가 고일 과정의 함수 문제가 출제가 되었을 때는 분명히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을 엄밀하게 구분을 해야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지. 근데 너희가 이제 그 미적분에서 얘들아 일 대일 함수 대응을 물어보게 되면 그 두 개를 구분할 필요가 없어. 그냥 뭉뚱그려서 일 대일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. 니네 일 대일 함수든 일 대일 대응이든 함수 꼬라지가 어때야 돼? 증가만 하든지 어때야 돼? 감소만 해야 되는 게 맞아? 이게 너희가 얘들아 고일 과정에서 수투지. 수투에서 너희가 띄고 와야 될 개념이야. 모르면 복습하라 이 소리야. 첫 번째, 이 말을 보고 일 대일 함수다라는 걸 알아야 되고, 두 번째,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뭐만 하거나 증가만 하든지 아니면 어떻게 되든지 감소만 해줘야지 돼. 근데 도함수가 얘들아 최고차항이 음수인 이 차란 말이야. 얘들아. 최고차항이 음수인 이 차. 최고차항이 음수이기 때문에 얘가 항상 양수일 순 없잖아. 양수가 위에 떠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어야 떠 있을 수 있는 거 맞아. 근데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항상 양수인 건 가능하니 불가능하니? 불가능하니까 항상 감소, 항상 영보다 작아야지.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. 그래서 얘가 도함수가 항상 영보다 어떻다? 작거나 같다 라고 써줘야 돼. 그러니까 숫자 바꾸기 문제는 대놓고 준 거잖아. 아예 정말 그냥 딱 준 건데 여기는 좀 돌려 말한 것들이 있지, 그치? 아, 일 대일 함수인데, 아, 일 대일 함수니까 증가 아니면 감소인데 감소할 수밖에 없겠구나. 최고차항이 음수인 것도 있고 도함수의 최고차항이 음수인 것도 있으니까 얘가 영 이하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 풀어주는 거야, 이거. 항상 얘가 성립해야 돼. 그 양변에 마이너스 곱할까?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항상 얘가 몇 이상이 돼줘야 돼? 영 이상이 돼줘야 되니까 또 나왔지, 얘들아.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어떻다? 같다를 또 해줘야 되겠지. 하나도 허투루 넘어가면 안 돼, 얘들아. 이런 것들이.